앵콜 감사합니다. 기억이 또 나네요. 자주 거닐던 호숫가 자그마한 얘기로 밤지새던 그땐 참 좋았죠. 우린 기억이 또 나네요. 발길 드문 집 앞 공원 보고 싶대 수없이 떼를 쓰던 그때 참 좋았죠. 그대가 있어서 어느 멋진 날 눈물 나는 날 눈부시도록 아름다워서 가슴 아픈 날 어느 멋진 날 돌아갈 수 없는 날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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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또 나네요. 아껴둔 수많은 말들 가슴 속 깊숙이 묻어둔 채로 그때는 몰랐죠. 이별을 몰랐어. 어느 멋진 날 눈물 나는 날 눈부시도록 아름다워서 가슴 아픈 날 어느 멋진 날 돌아올 수 없는 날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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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는 날 잊어간대도 하염없이 흘러내려요. 눈물 나는 추억들 우리 사랑했던 기억들 우리 소중했던 날들 아직도 나는 잊지 못해요.
어느 멋진 날 따뜻했던 날 바람에 실려 지난 그대가 불어오는 날 어느 멋진 날 돌아갈 수 없는 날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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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돌아갈 수 없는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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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감사합니다. 와우, 이거 뭐예요? 편지예요, 편지? 야, 이거 다, 다 가져갈게요, 다 가져갈게요. 야, 이거 뭐야. 자, 정용화 사랑해. 보고 바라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어썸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 감사합니다. 자, 보자. 어, 어디야? 당연하지 않은 소중한 존재. 정용화 사랑해. 근데 밑에 당연하게 사랑하고 있지만, 음, 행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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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그래, 그래. 자, 평생 내 짝꿍. 격, 어딨어 내 짝꿍? <laughs> 짝꿍이야, 짝꿍. 안녕 짝꿍. 격하게 사랑함. 음, 자, 여기도 있어요. 용화평. 이천이십삼 년 정말 특별하고 소중한 일 년이 되게 만들어서 고마워요. 오빠가 갖는 모든 길을 응원하는 보이스들이 있다는 걸 잊지 말고 항상 힘내요. 화이팅! 영원히. 감사합니다. 어... 울지 마세요. 뭐, 뭐, 뭐. 울지 말자.
많이 사랑해. You are the best. Thank you so much. 어? 아무도 없다. <laughs> 그냥 던졌네. 어, 이건 아무도 없다. 어, 안에 있나요? 진짜 없네. 어, 이거, 이거는 모르고, 모르고 온 거야. 어? 여기 빨리 갈 거야, 갈 거야. 어, 오케이, 빨리 갈 거야, 갈 거야. 자, 봅시다. 정용화 사랑해. 십사 년차 홍콩 voice. 감사합니다. 어, 자, 정용화 사랑해. 大好きだよ. 음. 정롱허. 그 다음에 한자인데 新年快乐. 몰라. 어? 이 이저빌 샤샤. Thank you. 감사합니다. Awesome 정용화. 아, 이거? 알겠어. 맞아. 용화. 오 오토토이와 오토토이와 고맙네? 뭐가 뭐가 미안하지? 용화 大好きだよ. 이거 자, 오빠가 걷는 길마다 금빛으로 반짝거리게 해줄게요. 오호, 감사합니다. 금빛. 어, 이건 아무도 없다. 자, 어, 이것도 아무도 없고, 어, 이거 있다. 정용화 내 삶의 이유. 정용화 사랑해. 정용화 사랑해. 나도요. <laughs> 바람에 시-, 아이고, 바람에 실려 그대가 불어오는 날. 자기가 안 보니까 <laughs> 이게 보게 하려고 이거 계속 미시네 이렇게. 나 다음에 올게요. 뭐? 이미 온 거 아니야? 다음에, 나 다음에 올게요 했는데 이미 와 있어. 정용화 오늘도 즐거워요. 못 써요. 어, 아직 안 끝났는데. 고마워요. 정용화 최고, 씨엔블루 최고. 역시 정용화. 역시 정용화. 어, 아무도 없네. 이거는 자, 이것도 일본어다. 멋진 용화씨 재팬 야요이 いつもありがとう愛してる. <laughs> 진짜 이렇게 적혀있어서 읽은 거예요. 음. 정용화 세계 제일 락커 밴드맨. 용화 오빠 안에 편지 있어. 읽어줘 제발. 어디 있는데? 여기 공개적으로 읽으면 안 돼. 근데 그냥 읽기에는 너무 길다 이거. 자, 이제 개인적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아, 너무 바쁘게 일하는 거 좋은데 몸 상할까봐 걱정돼요. 따랑해요. 어. 씨엔블루 캐롤 같은 거 안 내주시나요? 내면 좋겠다, 그죠?
가사를 몰라서 그냥 불러. 정용화, 할아버지 가보자. 사랑해. 영원히 보이스. 네? 날개 달렸어요? 저요? 아, 보여요? 아, 날개 달린 거 보이는구나. 어떡하지? 아, 어떡하나. Marry, marry me. <laughs> 결혼하자. <laughs> 결혼해줘. 어, 행복하자. 정말 사랑해. 아, 감사합니다. 두 개만 더 읽고. 파란색? 아, 이거 다 가져갈게요. 가져갈게요. 그, 가져가서 다 읽을게요. 진짜로. 약속하고. 오늘도 화이팅. 정용화. 약간 이거 말투, 말투가 좀 오늘도 화이팅. 정용화. 정용화 오늘도 화이팅. 약간 이런 느낌인데? <laughs> 약간 이거 약간 야, 정용화 오늘 잘해야 돼. 야, 정용화 그거밖에 못해. 약간 이런 느낌인데? 너무 잘했어? 올라운더 정용화. 정용화 사랑해. 아, 이게 파란색. 오케이. 이것도 근데 정용화 사랑해, 좋아해, 행복해, 영원하자. <laughs> 오케이. 보라색. 자, 그 보라색 말고. 사랑해 평생 용화 넌 잘하고 있어. 음. 이건 아무도 없고요. 이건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조보라색. <laughs> 조보라색, 이 보라색이요? 이 보라색이요? 이거요? 안 읽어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아무도 없는데요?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어디 사라져. 너무 멀리 날린 거 아니에요? 김포, 김포공항에 있어요 지금. 그 비행기 지금 김포공항에 있어요. 구청 가자? 아, 아, 이거 아니죠? 아니죠? <laughs> 이거 아니, 아, 이거인 거, 아, 이거 아닌 거죠? 네. <laughs> 구청 가자. 구청 가자. 아, 네. 너의 도시 놀러 갈게요. 어, 그래요? 아, 아, 구청 가자가 아니었구나. 음, 오케이. 여러분 이거 제가 다 들고 갈게요. 근데 이렇게 하고 노래를 어떻게 해야 되나 잠시만. 음, 한번 싹 한번. 네? 누워서요? 누워서 앞에 안 보잖아요. 저 안 보잖아요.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죠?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이건 아무것도 없고. 자, 날려달라고요?